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 이거 오랜만에 봬요.
네네. <laughs>
아니, 제가 우리 그 서상영 피터 사장님 처음 뵌 게 2007년, 6년 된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2007년 정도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그 벌써 몇 년 전이에요, 그게.
네네. 아주 세월이 많이 흘렀습니다.
그러니까 17년 전.
네네.
근데 그 전에 그 서 사장님은 저기 호주에서도 사시지 않으셨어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호주에서 한 6년 정도. 네.
호주에서 한 6년 사시다가 그 다음 또 이제 밴쿠버.
네네네. 네.
호주하고 밴쿠버하고 살아보니까 어떻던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호주도 많이 그립고, 네.
어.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밴쿠버에서 여기서 이제 워낙 제가 밴쿠버 온 지 이제 25년이 됩니다.
어, 어,
네.
아, 어, 네.
그래서 익숙해 있다 보니까 밴쿠버도 굉장히 뭐 만족합니다.
어. <laughs> 그 밴쿠버에 오시자마자 이 일을 시작하신 거예요?
원래 저는 이제 캐나다 이민 왔을 때 토론토에서 거주했습니다.
어, 어, 네. 아, 그러셨어요?
네네. 네, 토론토에서 이제 한 3년 정도 있다가 밴쿠버로 왔습니다.
네, 네, 네. 어쨌든 지금 이 부동산 일을 하신 지가 25년 가까이 되신 거네요.
부동산 일은 만 한 20년 정도 됩니다.
20년.
네네.
아, 베테랑이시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사실 제가 올해가 저에게는 이제 좀 뜻깊은 해입니다.
<laughs> 네. 음.
제가 딱 부동산 밴쿠버에서 한 지가 만 20년 되는 그런 뜻깊은 해입니다.
네. 아, 네. 그러시구나.
네.
자, 오늘은 우리 서 사장님 모시고 그 밴쿠버에서 집을 사고 팔고 그다음 뭐 세금 관계 뭐 이런 종합적인 부동산 공부 한번 해보려고요.
네. 네네네. 아이고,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우리 오늘 지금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2024년 2월 21일인데
네.
작년도, 그러니까 2023년도에 그 밴쿠버의 부동산은 어땠어요?
네. 제가 이제 2023년 작년도 부동산을 좀 요약하면은, 저는 이제 한마디로 고금리라는 이 단어로 2023년도 부동산을 한번 요약해 보고 싶습니다.
네. 아, 네네네. 음, 그렇죠. 그렇죠. 전 세계가. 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 사실 밴쿠버 부동산은 좀 다른 도시에 비해서 다른 점도 많습니다.
음, 네.
제가 이제 천천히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고금리라는 것 때문에 밴쿠버 부동산 시장이 좀 특징적인 것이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어, 네.
제일 먼저 이제 고금리로 인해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어, 네. 음, 음. 아, 네네.
사실 그 캐나다 여기에서 집을 살 때와 미국에서 집을 살 때 보통 이 고객분들이 은행으로부터 이제 돈을 빌릴 때 대부분 캐나다에서 은행과 거래할 때는 변동금리로 많이 집을 구매를 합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아, 네네.
그런데 그에 비해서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고정금리로 많이 이제 은행에서 대출을 해서 집을 구매하게 됩니다.
네.
자, 이것이 어떤 차이가 있느냐 하면은 지금 이제 작년처럼 고금리, 물론 지금도 고금리지만은 고금리로 인해서 바이어 입장에서는 굉장히 은행에서 돈을 빌리기가 힘들어지고 또 이자율이 높기 때문에 부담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네네. 네. 네. 그렇겠죠.
그러다 보니까 밴쿠버도 다른 도시에 비해서 좋은 조건을 많이 가진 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고금리 때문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우리 통계를 낼 때 말이죠. 바로 지난달하고 비교하고 또 지난해 같은 달을 비교하고 또 과거 10년간 같은 달을 비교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밴쿠버에서 거래량이 줄었냐면은
네. 네.
이 과거 10년간 평균치에 비교해서는 약 한 23% 정도 줄었습니다.
많이 줄었네요.
네네. 그리고 2023년도가 이제 그 전해, 즉 2022년도하고 비교했을 때 약 한 10% 정도 줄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금리가 한창 그 저금리 시절 2021년도 있죠.
네네네네.
그럴 때와 비교하면 무려 40%나 거래량이 줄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이 거래량이 준 이유가 그런 고금리 영향인데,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이 밴쿠버에서는 분양이라는 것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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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양이라 그러면 아파트?
뭐 다 해당됩니다. 물론 주로 이제 아파트에 해당되겠죠.
어, 어. 네네.
그 분양은 이 BC주에서는 당장 분양을 할 때 모기지 승인이 필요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또 분양 그 기간이 보통 한 2년, 3년, 뭐 4년 뭐 이 정도 되기 때문에 고객분들이 그 분양을 지금 하더라도 이자 발생이 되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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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기지는 입주할 때 이제 모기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그 이자 부담이 없고 또 모기지 승인 자체가 뭐 BC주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고객분들이 분양 쪽으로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일반 뭐 주택이나 이런 아파트들이 판매하고 이렇게 매매는 많이 줄었는데 신규 분양하는 쪽은 굉장히 붐을 이루고 있다.
네네네. 네, 아주 정리를 잘 해주셨습니다.
아, 그 이시구나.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 개인적으로 뭐 경험을 말씀드리면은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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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제 여기서 부동산 한 지 한 20년 정도 되는데, 기존 집 거래는 기록적으로 적게 기록을 했습니다.
네. 네.
아주, 네네.
어허.
그런데 분양은 제가 20년 동안 부동산업 하면서 가장 많은 분양을 한 그런 진기록을 또 오래.
네. 네. 소비자 입장에서는 분양을 받는 거하고 그냥 기존의 집을 사는 거하고 어떤 장단점이 있나요?
네네. 네네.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고금리 영향으로 인해서 당장 그렇습니다.
네. 당장 이자 발생이 안 되니까.
당장 사실 지금 뭐 은행에서 고금리 때 이 보통 6.5% 정도 그럼 거의 사채 수준입니다.
음, 음, 네. 어, 세다.
그래서 네네.
그렇네요.
그래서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런 걸 피할 수 있기 때문에 또 뭐 그동안 또 여러 가지 자금 준비 여력도 또 승인 모기지 승인 조건도 시간을 두고 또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분양이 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네. 음, 네. 네네.
네.
아, 그런 게 이제 가장 큰 2023년도의 특징이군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새로운 걸 알았네.
네네. 또 이제 그 제가 밴쿠버 시장이 참 매력적이라는 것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그렇게 고금리도 불구하고 또 세계 각국에 또 오선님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부동산이 폭락하고 이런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네네. 네. 그렇죠.
그죠?
네.
네.
대체로 지금 전반적으로 한국도 그렇고 부동산 경기 되게 안 좋은데 우리 캐나다는 어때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밴쿠버, 특히 이제 카나다도 도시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근데 밴쿠버만큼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여전히 밴쿠버는 강력한 구매력이 강한 바이어들이 뭐 세계 각국에서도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이민적인 정책에서도 네.
음. 음. 그 바이어 그러니까 막 어마어마하게 느껴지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습니다.
아, 집을. <laughs> 바이어 하니까 저 무역하는 사람 생각이 나갖고.
네네네. 아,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이렇게 집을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아주 강력하게 구매력이 있는 그런 분들이 많이 이렇게 밴쿠버에 모이다 보니까
어. 네. 아, 네.
2023년도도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가격적으로는 평균적으로는 약 한 전해에 비해서 5% 정도 올랐습니다.
음, 음.
오히려.
아, 그래요?
네네네. 그래서 결코 밴쿠버 시장이 뭐 가격이 폭락됐거나 그런 것은 전혀 아닙니다.
오, 어떻게 된 거야? 네.
단지. 네.
전반적으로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세계적으로 우리 대한민국도 그렇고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 아닌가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밴쿠버는 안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네, 그게 평균적으로 물론 이제 떨어진 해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평균적으로. 지역도 네네네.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보면은 오히려 가격이 뭐 안정되거나 이렇게 쉽게 말해서 이제 폭락은 안 했다는 겁니다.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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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리지만 오히려 뭐 수치로 따지면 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5% 정도 이렇게 상승한 그런 거로 말하면 있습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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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러시군요.
네.
네. 희한하네. 네. 자, 그러면 그 이제 부동산을 이렇게 구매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제일 그 뭐 염려되고 걱정되고 이런 게 이제 세금 관련되는 거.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런 부분에도 좀 한번 지적을 해 주시죠.
네네. 사실 세금 관계 관련돼서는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은 오 선생님께서 한번 그런 그 시간을 마련해 주시면 제가 그 부동산에 관련된 전반적인 그 회계 세법에 관련돼서 회계사님을 한번 모시고 또 저도 같이 삼자 이런 그 유튜브를 통해서 네, 여러 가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좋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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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좋아요. 네네. 아,
그런 거를 좀 일목요연하게 딱 그 정리해서 쉽게 한번 설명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주십시오.
네. 음, 네네.
그러면 제가 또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제가 최근에 세금 이런 관련된 거 좀 제가 간단하게 한두 가지 소개를 드리면은
네. 예, 예, 예.
기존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새 콘도 아파트나 새 집을 구입할 때는 GST 5%가 있었습니다.
음, 음, 네.
이제 이거는 뭐 기존 아는 사실이고요.
네네, 네,
그런데 이제 최근에 이런 또 세금 문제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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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존 집을 사더라도 구매한 지 1년 이내에 매매를 했을 때, 그럴 때는 GST 5% 적용을 받습니다.
네. 아, 네, 네.
네네. 그래서 또 이제, 물론 요 신규 주택에 대해서 세금 면제되는 부분이 특히 취득세, 요거는 이제 몇 년 전에 시행이 되었지만은 참고로 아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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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규 분양을 가격대가 75만 불 이하일 때는 취득세가 100% 면제가 됩니다.
네, 네. 그래요?
네네.
두 번째 집을 사더라도?
네, 신규 그 대신에 주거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네네네네.
예.
예. 그러니까 주거 목적이라는 것은 내가 이걸 사가지고 임대를 주거나 그런 건 안 되고, 어, 어, 어.
그리고 들어간다. 그런 거 안 됩니다. 네, 본인이 직접 들어가야 됩니다.
아, 네, 내가 살려고 할 때, 네, 음,
예, 입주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80만 불 이하일 때는 부분적으로 취득세가 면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75만 불까지는 100%, 그리고 이제 그 차액 5만 불에 대한 이제 부분적으로 면제를 받는 그런 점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밴쿠버에서는 세금 종류가 저는 한국을 떠난 지 오래돼 가지고 한국에 대한 그 세금 문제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밴쿠버에는 워낙 그 공급 부족 때문에 그 국가에서 그런 정책 때문에 빈집세도 있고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네, 네. 빈집세가 뭐예요?
이제 주거 목적을 하지 않고 뭐 누구에게도 렌트도 주지 않고 그냥 집을 그냥 쉽게 말해서 갖고 있는 경우죠.
음, 어, 사가지고 갖고 있을 때, 사가지고 갖고 있으면 세금 내요?
그런 경우 많습니다. 네, 빈집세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근데 왜 집을 사가지고 그냥 세도 안 주고 그냥 빈 상태로 그냥 내버려둬요?
여기는 워낙 그 밴쿠버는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 뭐 저 재력 아주 그냥 세계 각국에서 모이는 그런 도시다 보니 아주 많습니다.
어, 네. 중국 사람들이 주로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중국 사람들, 뭐 홍콩 사람들, 뭐 많은 사람들이 1인이 소유하고 있는 이런 그 집수, 어떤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실제로 경험했지만은 한 사람이 아파트 뭐 50개도 가지고 있고 뭐 이런 경우도 봤습니다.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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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50개는 갖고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럼 다 렌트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근데 렌트를 뭐 안 주도 뭐 또 물론 렌트를 주면 또 세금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네네, 네,
렌트를 안 주고 뭐 또는 비공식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집을 말 그대로 제3자가 볼 때는 뭐 빈집처럼 보이는, 실제로 또 다운타운 같은 데 이렇게 가보면 말이죠.
네. 빈집처럼. 네, 네, 네.
콘도가 이렇게 불이 꺼진 콘도가 많습니다.
콘도가 이제 아파트죠, 우리나라로 따지면.
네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미국에서 밴쿠버의 제2 세컨 하우스로 이렇게 뭐, 여행 왔을 때, 예, 간단하게 이렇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집으로 사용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어, 어, 네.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어. 그게 빈집이에요? 자기가 쓰는 거잖아요.
그런 거는 빈집으로 봅니다. 왜냐면은 그 1가구 2주택 이상 되는 건데요.
음,
어떤 뭐 세금 신고하는 좀 그런 빈집세에 대한 개념은 조금 사실 애매하긴 하지만은, 네,
네. 네. 어쨌든 그 중국 사람들이 투자 목적으로 집을 사가지고 세도 안 주고 자기가 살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그냥 언젠간 올라가겠지 그러고 묻어두는 거.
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 이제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빈집세를 매기고 있다.
네네, 네네.
아이 참나.
그래서 지금 오 선생님께서 요약을 너무 잘해 주십니다.
<laughs> 네.
저는 이 뭐 요약이 좀 약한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아니요.
<laughs>
아, 이 빈집세가 진짜 저도 깜짝 놀랐어요. 빈집세라는 게 있어가지고.
네네네,
근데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중국 사람들이 다 그냥 집을 사고 상가를 사고 그래가지고 언젠가는 올리겠지.
네네,
만만디.
네네, 맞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밴쿠버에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니까 눈이 와도 자기 집, 이 눈을 쓸어내야 되는데 쓸어낼 사람도 없고.
네, 네네네, 네네. 물론 이제 뭐 돈을 이제 뭐 누군가가 해줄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또.
아까 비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주변에서 항의도 하고 그래서 불편해서 도둑도 들고 그래서 빈집세를 매겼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
자, 그러면 앞으로 부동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밴쿠버는?
네. 지금 이제
음,
당장 이제 지금 2월 달이지 않습니까?
네,
1월 달에 저희들이 그 매매 그 건, 예를 들어서 리스팅 숫자나 또는 그 거래량 이런 거를 보면은 굉장히 좀 긍정적인 그런 수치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1월 지금 주인들이 팔려고 하는 거는 그 집 숫자가 많이 늘었고요.
네. 아,
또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지난달, 즉 지금 1월 달 그 수치를 보면은 아무래도 12월과 비교가 되는데 여기에서는 12월 달은 뭐 원래 날씨도 춥고 또 휴가를 많이 가기 때문에 집에 그 어떤 매물이나 또는 거래량이 거의 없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비교하는 거는 좀 의미가 없지만은 그래도 뭐 상당히 이번에 그 1월 달에 많이 매물도 많이 늘었고 또 판매량도 많이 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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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은 여전히 10년 평균 1월 달을 비교했을 때는 뭐 한 20% 정도 이렇게 낮습니다.
음. 아.
하지만은 그 왜 우리가 의미 있게 보느냐 하면은 그동안 고금리 때문에 굉장히 부동산 시장이 조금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네. 그랬죠.
네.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 원래 이제 금리 인하가 한 3월쯤 예측했는데 여러 가지 경제 지표가 너무 잘 나오니까.
예. 네. 음. 네. 미국도 그렇고 캐나다도 그렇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특히 캐나다는 뭐 그렇게 염려가 뭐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뭐 잘, 이제 선생님도 잘 인지하고 있는 것처럼 밴쿠버에서는 구매력이 강한 그런 분들이 많이 이렇게 모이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은 일단 저 개인적으로는 금리만 뭐 인하가 된다.
음. 음. 네. 음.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5월 달 또는 6월쯤에 인하가 되면은 이제 계속 이제 뭐 분기별로 인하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금리가 올라가는 것보다는 이제 내려가는 추세겠죠.
네, 그렇습니다.
전 세계가.
네네네.
네, 금리가 내려가면은 아무래도 부동산에 조금 더 활황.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집값도 올라가네?
물론 이제 폭등이나 이런 건 없겠지만은 밴쿠버만큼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바이어 다른 도시는 금리가 영향을 많이 미치지만은 말이죠.
네네, 네, 네. 네.
물론 밴쿠버도 금리 영향을 많이 미치기는 하지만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수요 공급의 문제입니다.
네. 아니, 근데 제가 매번 이 밴쿠버 올 때마다 느끼는 게 교통이 점점 점점 복잡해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전 세계에서 이 밴쿠버 쪽으로 이민자들이 많이 몰려드는 거.
네네.
특히 보니까 이번에는 인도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는 것 같이 보이고, 뭐, 그러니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 인도 사람이 엄청 많이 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인도 사람 경우는 이민의 카테고리가 다양합니다.
음, 네, 네네,
투자 이민도 있고 농업 이민도.
네,
네, 인도 사람들은 또 농업이 이런 것도 많이 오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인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 IT 쪽도 그쪽이 또 강하잖아요.
맞습니다. IT는 뭐 인도가 꽉 잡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영어 대지.
네, 영어 되죠.
예. 이 캐나다가 이게 영연방 국가다 보니까 그 같은 영연방 계열에는 이민이 조금 쉬운가 보더라고요.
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홍콩, 호주, 뉴질랜드, 인도 뭐 이런 나라들.
네. 맞습니다. 아주 잘 지적하셨습니다.
예. 그러니까 왕년에 그래도 영어를 좀 쓰고 영국의 지배하에 있었던 그런 끼리끼리였던 약간 그런 통하는 게 있는지
네네. 네네. <laughs>
그래서 그쪽 계열 사람들이 여기 되게 많이 이민을 옵니다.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인도 사람들이나 중국 사람들도 되게 많이 있는데 여기에 오는 인도 사람이나 중국 사람들은 돈이 엄청 많은 사람들 아니에요?
네. 네. 아, 당연합니다. 네. 지금 뭐 인도에서 1%만 해도 뭐 우리나라 인구 이상의 인구가 되니까요.
네, 네, 네,
네. 특히 또 여기, 물론 이제 여기 인도 사람들이 조금 전에 말씀하신 IT 쪽이나 농업 쪽에 오는 인구도 많기 때문에 다 뭐 부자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어떤 뭐 투자 이민으로 오시는 분들, 뭐 홍콩이나 인도에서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구매력이 강하고 또 뭐, 네.
네, 아, 네, 네. 한국 사람들은 요즘 좀 어떤가요? 이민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의 숫자가?
오히려 옛날보다는 그렇게 뭐 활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네.
한국 사람들은 캐나다 이민이 조금 힘들어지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국이 워낙 또 잘 살고, 네, 저는 한국 떠난 지 오래되는데 가끔씩 짧게 한국을 방문하면은 저는 뭐 한국 방문하는 기회가 별로 없습니다.
네, 네,
가더라도 한 5일 정도, 일주일 정도.
네, 네, 네. 일 때문에, 네.
네네. 근데 사실 굉장히 한국이 엄청 변했다는 거, 심지어 문화적인 충격도 받고 또 뭐 정말 많이 기분 아주 어떨 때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어, 예. 그러시죠. 예.
네, 또 여기에서 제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한번 뭐 간단하게 말씀 뭐 생각은 안 했지만은 제가 여기서 부동산 일을 하면서 우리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혜택을 간접적으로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렇죠. 예, 예. 음, 음. 아, 네. 아, 네. 어떻게요?
예를 들어서 뭐 showing 요구를 할 때 제가 이제 한국 고객분이라고 하면은 원래 보여줄 수 있는 사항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 상대 측 이제 매물을 담당하는 realtor가 자기 집 주인을 설득해서 한국 분이 보러 온다.
어, 네. 예. 아, 네네. 네. 네. 아, 집을 팔라고 어떤 사람이 이제 집을 내놔는데 여기서는 약속을 하고 보러 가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네네.
그런데 약속을 긴급하게도 잡아줄 수 있다 이거죠. 한국 사람이 살려고 그런다 그러면.
이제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이제 굳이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경험적으로 이것도 국력이구나.
아, 대체로. 어, 네.
네, 뭐, 네, 네, 네,
아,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떤 주인이 만약에 중국 사람이 자기가 집을 갖고 있는데 우리 집을 임대를 주려고 그래, 렌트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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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근데 아이, 중국 사람보다 한국 사람 임대 없어요.
<laughs>
이런 경우 없나요?
너무 잘 지적하셨습니다.
아, 진짜?
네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밴쿠버는 뭐 임대하기가 굉장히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듭니다.
오.
임대 가격도 비싸고 또 임대 구하기도 어떤 경우는 뭐
그러니까 임대를 임차인이, 그러니까 세를 들어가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네네.
아니면 임대인이 세를 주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아, 들어가기가 소비자가 힘들다 오히려.
들어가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네, 네, 소비자가 왜냐하면 공급이 부족하니까.
아하, 아, 공급이 부족하니까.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네, 그런 중에 이제 주인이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네.
네, 그러면 이제 가급적이면은 또 제 고객 중에서도 중국 분이 많이 계세요.
네. 네. 어. 네네.
그럼 그분들이 부탁하는 게 있습니다.
어.
세입자는 가급적이면은 한국 분으로 해달라. 네, 그럴 때 이제
근데 한국 사람이 세입자가 되면 주인 입장에서 뭐가 좋죠?
우선은 이제 임대료를 연체하거나, 네, 그는 이제 제때제때 내는 겁니다.
어. 제때제때 난다. 중국 사람도 그렇게 안 해요?
중국 사람도 물론 내지만은 한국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정확하게 그 날짜에 지불하고 또 하나는 집을 또 깨끗이 쓰고, 네, 아무래도 좀 그런 부분이 여러 가지 면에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정확하게. 음. 네. 아, 네네네.
그리고 또 한류 영향으로 인해서, 네, 한국에 대한 이미지, 네, 맞습니다.
있죠? 아, 한국 사람에 대한 이미지. 네네.
그런 것이 좋기 때문에, 네,
맞아요. 한국 사람이 오면 그 드라마의 주인공 같은 사람이 우리 집에 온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게 있죠.
네네.
네네. 그럴 수.
덕분에 그래서 저도 덩달아서, 예, 한국이 정말 좋은 그런 이미지, 경제력도 강하고, 네, 그러니까 덩달아서 덕을 많이 봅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겠어요.
네, 그래서 이 유튜브를 통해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럴 수 있겠어요. <laughs> 그래서 아니, 요즘 보면은 한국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경제력이 좋아지면서 한국 분들 가운데는 이렇게 그 외국에다가 부동산 투자하려고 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 외국 사람이 여기 한국에, 여기 캐나다에 집 사는 거 가능한가요?
네네. 아, 네, 참 좋은 질문을 하셨는데요.
네, 네,
주택에 관련됐습니다.
네, 네, 네.
상업용은 관계가 없습니다. 주택에 관련돼서 워낙 그 밴쿠버에 많은 해외에서 오는 투자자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역으로 여기에 사시는 분들이 본의 아니게 손해를 많이 봅니다.
어, 그래요.
집을 살 수 있는 그런 케이스도 외국 투자에 밀려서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집을 못 사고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다 보니까 연방정부에서, 이거는 이제 주정부가 아니고 연방정부에서 2022년도에 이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네. 음, 음. 아, 네, 네, 네. 어,
외국인 투자에 대한 제약을 했습니다.
네.
그것이 이제 2년간, 즉 이제 2022년도 법안이 6월 달에 이제 그런 것이 이제 제한돼서 2023년도, 2024년도 요 2년간 외국인 투자 금지 법안을 통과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아, 외국인은 집을 살 수 없, 네네.
없게끔요. 네. 근데 이제 기간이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래서 이번에 다시 또 그 2년 더 연장을 했습니다.
오.
그게 이제 네.
그러면은 2026년까지는 외국 국적자들은 집을 살 수 없는 거예요?
살 수가 없습니다. 그게 정확하게 2027년 1월 1일 날 그 유효기간이 연기가 됐습니다.
오. 아, 그렇구나.
하지만은 외국인을 할지라도 예외 조항이 많습니다.
네. 네네.
예를 들어서 뭐 유학생이라든지, 물론 이제 유학생도 유학생 나름입니다.
네. 네.
또는 뭐 워킹 비자를 가지고 일을 할 때 그 남은 기간이 6개월 이상 되거나 또 뭐 이런 조건을, 물론 이거는 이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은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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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대체로는 이제 개념적으로 이거네요. 살지도 않고 그냥 투자만 해놓고 그런 외국인은 집을 못 사게 한 거고, 실제로 외국 국적을 가지지만 여기서 공부를 하거나 직장을 하거나 여기서 살고 있는 그런 사람은 이렇게 기본 개념적으로는 대부분 되게 돼 있다.
전혀 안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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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부분 됩니다. 네, 네.
아파트 같은 것도 그래요? 콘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여기 이제 그 아파트도 주택에 속하니까요.
아, 네네.
그 대신에 상업 물건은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네네. 상업 물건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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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구나. 아, 오늘 저 많은 공부를 했습니다. 예.
아유, 별 말씀.
아니, 부동산이 야, 이렇게 지금 밴쿠버는 핫하구나 하는 것도 느꼈고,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모셔가지고 우리 일반적인 이야기 있잖아요.
네, 네. 아우, 제가 네, 네, 네.
밴쿠버에서 렌트는 어떻게 하고 요런 얘기를 좀 더 듣고 싶거든요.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제가 뭐,
예, 그러니까 우리 이제 밴쿠버에 이민 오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집을 어떻게 사고 또 렌트를 어떻게 하고, 예, 요런 고민을 좀 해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렌트, 여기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니까 렌트에 관련된 정보를 어떻게 얻고 또 렌트 하실 때 주의점 같은 거, 예, 그런 거 제가 혹시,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하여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제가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